결국 디비전 시리즈 상대는 샌디에이고. 찐 답이네. 샌디에이고입니다. 어, <목소리> 뭐 득점권인가 봐. 어, so 이기고 있네. 이쳤다니까 지금 다저스가. 그니까 샌디에이고도 3차전에서 딱좀 포챔씩 하면 지 그렇지. 타석부터 이어스 i 바이. 오. 나 이렇게 잡았는? 가점인데 아, a 지금 1리로 오늘 저 마샬 제내 승리 하나 뺏는 거만이야. 아니 뭐하냐, 맞아라 고 가지가지들 해요 <laughs> 어, 다이비킷지 다이킷지아 <laughs> <laughs> 진짜 <laughs> 나다비킷지언보냐 진짜 안된다 아웃! 아이 <laughs> 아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호텔. 오 계절, 계절 돈 줬다. 이거. 아니, 말이 다 아, 가 같아. 진짜 허무이죠1 2차전 진짜 더 털렸고, 뭘 해야 지 점을 줬네 2차전 가자. 그래, 미드 오프라면 추를 을 해줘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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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워를? 아까 비. 아, 아다 아, 파워 우스윙 할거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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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 아왜 자꾸 한 틱이 부족하냐. 그래 10회 말에 딱.. 아운 척하지 마지원아왜 그걸 왜왜 하는 거야. 아시후하네 확인하고? 맞죠? 맞죠? 음. 맞죠? 음. 맞죠? 음. 맞죠? 음. 좀 만들어야지. 형택스닝 음. 음. 한다니만불러드린다니 그그치 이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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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끝내. 와! 비지하이 어, 투샷. 어, <laughs> 음. 이거 내가 끝내기 주자가 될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아, 뭐. 예! 이거 나게, 나겠지? 1 0 아니겠지? 9회겠지? 그럼. 아, 1네요 아, <laughs> 승리에 저게 됐다. 왜요? 여기 샌데이 g u 이 i n a So now here is head coach. Oh, shut up. Oh, head 다 o a c h 놀라운데? 아 투수전 재미없어. 저 앞에 주자가 없네 계속. <끼리> 어? 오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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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뭐지? 첫채장장 어, 너무 어, 개 몰리 날라갔는데. <laughs> <laughs> 오너 깜짝 놀랐네 <laughs> 빠도. 이야 디비전 시리즈에서 빠도는 하다니. 그치 세상에. 타구 속도도. 오 어? 다빈이 보여주네. 친구라. 아 <웃음> 다빈이 <웃음> 앞에서 그냥. 그렇지. 어 표정 뭐야? 웃으면서 쳐와 이거 빠돈 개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거 <laughs> 뭐지? 어, 진짜 빗볼 막기 딱 좋다 <laughs> 야1 0마일로는 날아갔어 <날라왔어. 웃음> 진짜 세게 박아버리죠 오게이 <laughs> 그렇지 <건> 안 되겠지 <laughs> 저 중견수가 송구가 별로 안 좋다. 그 네. 그러게 다음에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 는직이고 그래라. 1점 정도. 아, 2점도. 와, 아, 날이요 아, 저... 아, 어... 아 코파크에서 시리즈 끝내겠다. 응, 좋다. 남의 원정 왔지만 어, 뭐. 좋아. 어... 오. 예? 혹시 1회 렸어 어? 뭐 올라갔네? 심플에서 아무리... 이겨서 시즌네티 만났네요? 어, 어 뭐야? 아 엄청 올라갔어 어 짭다빈 만났어 그리고 아니 김다빈을 이기니까 <laughs> 짭다빈이 나오네 <laughs> 이 <에이>, 대체 <도체> 무슨 현상 <laughs> 어 뭐야? 자 1번 타자 리드오플 때는 파워스윙 안 하기 <laughs> 어? 파워스윙 <파우싱> 할걸 <laughs> 아, <파우싱 있으면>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어, 파워스윙 했으면 넘어갔지 아닌가? 아니야 이게 파워스윙이랑 타이밍이 다르네, 다르네. 이거봐말로야 여기서 나파이대다이대3쑥자말이건파울이 대사, 쑥이 파악이타점어다이이한다 대사, 대회 초에서 대불안한이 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한점 차로 끝났나 보다 1차전언리로가져니다 오케이, 1차전 승리로 오케이. 아, 나야? 아. 가볍다 어, 가다신결하다 이게 음. 네. 리드오프 이냐오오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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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아. 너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낚시 줄 알았네. 아니 그래 그래 낚시 당했네. 저 저렇게 넘어가네. 진짜. 어 개꿀. 아 나이스 나이스. 상출러. 아 좋아요. 2 년쯤. 월드 아. 시리즈는 가야 나이나 모르겠다. 음, 타자 박조였네, 이러면. 이럴 거면 이 도리 왜 했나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참. 아 나는 선발로 이렇게 딱. 가 아니가 마운드 에 한번 올라서 가봐야지. 물론 타자로 좀 잘하고 있긴 네. 합니다만. I've followed 아 나이스 우와 이거 내가 두싸면서본 다이빙 중에 제일 멋있었던 제일 멋있었던 거 같은데 배어예 트리플에서도 나한테 이렇게 뺏어내데그콜 뭐, 맞아 맞아 비로, 여기서 만나는 신시네티 녀석이었군 Oh, 진짜 아 진짜 이루터 치나 아 잡히나? 아, 아 근데 지고 있네 잠깐만. 지고 있잖아이어가야 아. 그렇지. 어. 아, 어. 분못 가겠지? 아쁘지 않아요. 개주자패 삼경기 손발 소주려고 혹시? 아 그런가? 그래서 뺀건가 바워가 왜냐면밀렸거든첫경기를 아. 길러야 되잖아. 바워가 이거 말이야. 그래서 지금 한손발로 바워 쓰고 난 이제 한 손발. 어림도 암! 어 <laughs> 아, 곤솔린이 나오는데? 곤솔린 다음은 나야. 오! 어. 이거 스킵해봐. 해봐? 이번 경기 스킵해? 한 번만 해봐. 나 어, 있다. 어, <laughs> 아, 씨, <laughs> 절대 안 소주. 아, 아니잖아. 형 타자 박준이잖아 이러면. 어, 이수 아니네. 아니 오버를 키커 투수 오버를 대높여놨더니 이거 쓰지도 않네 이거. 씨.

네, 이번 경기는 이기면 하겠다. 이거 이기면 끝나려나? 이거 이기면 그러면 끝나나? 저번 경기는 이겼을 것 같은데. 굳이. 아, 아 나이스. 오, 오 야, 지수비 진짜 잘한다. 아, 조금. 아, 그냥 가방 잡아야 되는데 쓰리 넘어지면서 잡아가지고 멋있게 보여. 저 가스텔로 스인가 저는. 아, 굳이. 와, 좋게 잡는 거 쉽지 않은데. 똥폼을 잡아야 되나? 어? 좀 <laughs> 불편해. 나이스. 아저씨가 이거또 그 이것도, 이것도 잡아서 그레이트 아메리칸 볼파크에서 그레이트 코리안이 그냥 안타를 그냥 찢어버리는 거야 아 이겼다? 아, 어? 이러면 아베 벨박! 뭐지? 이러월식하요 월식하냐? 삼승이네 이제 3주 2아 이거 졌네 아깝 그럼 혹시 내가? 3주 <laughs> 2패 유리아스? 이런 이아 돌재앙 진짜 이거 월식에서는 나 쓰냐? 안쓸것 같아 윗! 아 진짜 탈락하는 거 아니냐? 아 설마? 에이. 아 근데 여기서는 내가 그냥 투수하기 싫다 약간. 아. 만약에 내 차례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너무 부담된다. 어, 너무 부담된다. 근데 사실 이런 상황에서 뛰어야 짜릿하지 유튜브 각이기도 해. 오오 나야. 야야 야, 여기서.